안녕하세요. 오늘은 둔치공원에 지금 나왔습니다. 지금 뭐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백제문화제 그 행사 준비에 아주 열중인 것 같습니다. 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뭐 부교 띄울 준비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. 부교 띄울 준비도 이렇게 하고 있고, 그리고 저기 꽃들도 지금 많이 키워놨고, 그리고서는 여기 그 조형물도 지금 이렇게 그 만들고 있네요. 그리고서 저 건너편에는 또 이렇게 큰 대형 텐트를 이렇게 텐트하고 옆으로다가 쭉 이렇게 그 쳐서 여기 관람 오시는 분들이 뭐 먹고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장소를 마련하는 것 같습니다. 백제문화제는 9월 28일부터 10월 6일까지 진행이 되고요. 낮에는 낮대로, 밤에는 또 야경이 또 대단하게 아름답지요. 그때 한번 오셔서 관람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서는 이제 제가 그 또 한 가지 소개해 드릴 것은 여기서 이제 이런 그 행사장이나 또 시내에 이렇게 돌아보면은 또 막 번거롭고 머리 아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머리를 또 싹 식히면서 운동도 이렇게 하고 가실 수 있는 그런 곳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주무대에서 지금 하는 둔치공원에서 하는 뭐 공연이라든지 거기서 하는 행사 뭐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다가 다 보고요. 그리고서는 이쪽에 산성동으로다가 넘어오면 공산성 앞에서 고마 열차를 타는 곳이 있습니다. 여기 고마 열차를 타고 가게 되면은 왕릉을 거쳐서 한옥마을을 거쳐서 이래 갖고서 고마나루 그 소나무 숲속이 있습니다. 거기 가서 소나무 숲속에서 이렇게 그 맨발로다가 걸으시면서 이렇게 힐링을 하면 그동안 쌓인 피로 뭐 이런 것들도 다 풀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전문광장에는 우리 그 무령왕이죠. 무령왕의 동상이 이렇게 딱 서 있는데, 그 백제의 중흥을 이끌었던, 아주 그 태평성대를 이끌었던 그런 훌륭한 그 왕이십니다. 이렇게 뭐 손짓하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 정말로 위풍이 있어 보이지요. 예, 송산리 그 왕릉이 자리한 그 곳이고요. 무열왕릉하고 다수의 그 왕릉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서는 그 여기에다가 이제 주차를 하고, 차를 끌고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주차를 하고, 이쪽 이제 방향으로다가 이동을 하게 되면은 고마 열차를 타고서 이제 여기 와서 또 내리시면은 되는 여기 저 승하차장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승차를 하시던지 하차를 하시고, 그리고서는 이쪽으로다가 이렇게 쭉 걸어서 가다가 보면은 좌측으로다가 공예품 전시관이 자리 잡고 있고요. 이쪽 왕릉 뒤편 길로다가 이렇게 걸어서 가다가 보면은 또 뭐 산책길로다가는 아주 좋지요, 여기도. 여기를 쫙 돌으면은 여기도 꽤 그 저기가 될 거예요, 키로수가. 그래서 올라오면서 이렇게 정면으로다가 보게 되면은 현재 왕릉 쪽에서 이렇게 지금 나오는 도로예요. 여기는 왕릉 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도로인데, 여기 이제 제가 올라온 그 주차장에서부터 이렇게 하고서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공주 그 숭덕전이라고 이렇게 그 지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숭덕전은 그 백제의 대왕묘, 그러니까 백제시대의 문주왕, 삼근왕, 동성왕, 무령왕, 성왕의 위패를 그 모신 그러한 전당으로 백제 옛 왕조의 그 영광을 기리는 곳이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백제 오감 체험장을 좌측에 두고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또 내려가면은 또 저기 연꽃 그 있는 연꽃 군락지가 되고요. 그리고서는 쭉 이어서 산책로가 이어집니다. 연꽃 군락지도 이렇게 조성을 잘 해놔서 상당히 이쁘네요. 저기에 그 또 학도 이렇게 또 날라서 앉아 있고요. 두 마리가 이렇게 앉아서 고개를 길게 빼고 지금 내려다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걸어서 좋은 공기 맡으면서 주변 이렇게 돌아보면은 뭐 소나무도 그렇게 울창하게 우거져 있고요.
울창하게 우거져 있고 옆에는 그 성벽처럼 이렇게 다 딱 싸놓은 그 모습이 꼭 성이 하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참 보면은 여기도 산책로를 잘 만들어 놨어요. 이게 이제 이 산책로가 한옥마을까지 이게 다 이렇게 이어져 있다는 거. 한옥마을에서 자고 이 위로다가 이렇게 산책을 해서 뭐 왕릉을 다녀오셔도 좋고, 아주 그 지금 보면은 뭐 깨끗하게 잘 정리도 돼 있고, 나무도 울창하게 있고 소나무들도 많아서 피촌치드 그 향이 이 솔솔 그 배 나오는 듯한 그 느낌을 받으면서 정말 그 좋은 것 같아요. 금방 뭐 한옥마을 내려오지 않습니까? 저 한옥마을이에요. 드디어 한옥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. 하하. 상수리 나무가, 상수리가 많이 달렸네요. 여기 도토리 깨나 떨어지게 생겼어요. 그 참 상수리가 묵은 참 많이 그 나오는데, 예, 여기서 그 보면은 주머니에 조금씩 조금씩 주워가서 그 묵을 만들어 먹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한옥마을 뒤에 대형 그렇게 미끄럼틀을 이렇게 만들어서 어린아이들이 같이 와서 부모님들하고 와서 이렇게 같이 즐길 수 있게끔 이렇게 그 돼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여기 그 전에 손자를 데리고 와서 미끄럼틀을 타보니까 뭐 안전하고 재밌더라고요. 예, 이런 데도 있습니다. 그리고 한옥마을의 전경은 이쪽에서 보는 전경은 또 이래요. 그죠? 저쪽 앞쪽에서 볼 때는 다 다르겠지요? 다릅니다. 한옥마을은 주로다가 다 그 숙소로다가 이렇게 그 이용이 되는 데고요. 그리고서는 전체적으로 그 한옥과 또 내부에 이제 뭐 화장실 뭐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또 서양식으로다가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외부는 그 전체적인 한옥을 땄지만 내부는 또 그 두 가지를 그렇게 장점을 따서 이렇게 겸비한 그런 그 숙소가 되겠습니다. 저렇게 이제 호롱도 밝히고, 그리고서 보면 이제 또 여기 지게 체험장 해갖고 지게가 아마도 지금은 우리한테는 뭐 그 전에 클 때 상당히 그 생활에 어떤 필요한 도구였었고, 그리고서 지겨웠는데 지금 그 어린 애들한테는 아마도 이런 지게가 새롭고 또 이렇게 한번 져보고 싶고 체험하고 싶은 그런 그 것일 겁니다.
참 지금 보니까 또 참 정겹습니다. 옛날로 다시 돌아간 느낌, 그런 것도 생각이 되네요. 뭐 지붕의 구조는 이렇게 보면은 팔자형 그 구조에다가 L자형 구조 이렇게 그 택해서 다 저놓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봤을 때는 맞배형이나 뭐 이런 건 없고 다 팔자형 뭐 지붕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식사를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이런 식당도 있고요. 그리고 뭐 여기 보니까는 알밤 한치 물회, 알밤 시래기 비빔밥, 알밤 김치찌개, 알밤 콩국수, 알밤 매운 물국수, 이렇게 그 공주가 밤에 산지다 보니까 알밤을 이용한 그런 그 식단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뭐 마트도 있고요. 내부에 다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족욕 체험장, 예, 이렇게 족욕 체험장도 이렇게 있어 가지고 누구나 이렇게 와서 족욕을 이렇게 즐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족욕들도 이렇게 그 즐기시고 계시고, 시원하세요? 네. <laughs> 보기에도 시원해 보이네요. 예. 족욕이 참 이렇게 그 하면은 좋지요. 발의 모든 그 신경세포가 다 발에 몰려 있기 때문에 모든 건강은 발에서부터 온다고 그래요. 발이 고장나면 건강도 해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압도 발 쪽을 좀 많이 하지요. 그래서 족욕을 하는 것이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. 식당들이 쭉 그렇게 몰려 있어요. 그래서 뭐 여기서 노시다가 또 식사하고 숙소에서 주무시고 와서 이제 식사하고 뭐 이렇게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게끔 이렇게 그 식당들이 전부 이렇게 있습니다. 참 맛깔나게 생겼네요. 식당 자체가. <laughs> 참 여러 가지 이렇게 음식들을 저기 하고 있는 식당 건물이 되겠습니다. 여기 오니까 배가 고파지네요. 그래서 이렇게 둘러봐도 딱 보이죠? 또 족욕 체험장하고 이렇게, 제가 지금 좀 전에 설명드렸던 족욕 체험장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주차장이 되겠고요. 그리고선 또 이렇게 그 소나무들이 참 이쁘게 컸고, 또 조선 그 인조임금 공주 파천 기념비 또 이렇게 있습니다. 파천 기념비도 이렇게 해놨고요. 그리고 또 저쪽에는 여기에는 또 이렇게 있습니다. 또 고려 현종임금 1000년 공주 기념비 또 이렇게 있네요. 바위가 상당히 크네요. 아, 요즘에는 좀 많이 그 드론을 많이 이용하지요. 그러니까 그 드론 배송도 또 이렇게 그 주문을 하면 뭐 음식이든 뭐 이런 게 이제 배송이 됩니다. 그래서 드론 배송지가 또 이렇게 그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드론이 여기 와서 앉는 거지요. 참 점점 점점 그 세상이 참 좋아집니다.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가운데다 연못을 만들어서 아주 연꽃이 실하고도 건강하게 잘 커 있네요. 또 이렇게 사진 찍기 좋은 곳도 이렇게 또 만들어 놨고요. 예, 포토존, 사진 찍기 좋은 곳 참 그렇습니다. 좋아 보이네요. 아, 여기는 우리 가위바위보, 예, 그 일명 말뚝박기, 예, 이런 것들 했던 요런 조형물도 있고, 아, 재밌네요. 예. 아, 여기 보이는 요 뭐 강아지 같이 생긴 거 이게 해태인가 뭐 있지요, 이거에. 요게 그 무령왕에서 나왔던 그 진묘수가 이제 요렇게 생겼어요. 그걸 본따서 이렇게, 예, 조형물로 만든 겁니다. 그래서 요거를 진묘수라고 합니다. 진묘수. 무덤을 지키는 그 동물을 하나씩 묻는데, 예, 이렇게 이제 그 돌로 조각을 해서 그래서 묻은 겁니다. 공주 한옥마을 정식 그 입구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그 표시가 돼 있어요. 자, 여기는 공주 한옥마을입니다. 예, 제가 거꾸로다가 들어와서 그렇지, 예, 원래 정식대로다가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가서 주차하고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가 맞습니다. 그래서 여기 백제문화제에 오시면 또 이렇게 한옥마을도 이렇게 돌아보시면서 한 바퀴 이렇게 살살 돌아보시면 운동도 되고, 그리고서는 정신적인 힐링도 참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많이 도는데 시간도 많이 안 걸리니까요. 한번 와서 돌아보시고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아트센터 고마라고 하는 데인데, 옛날에 그 이완구 충남도지사가 이제 이완구 이실 때 그때에 세계에서 10대 축제로다가 백제문화제를 한번 그 키워보겠다 하는 원대한 꿈을 가지고 이렇게 그 조성을 했던 그런 건물입니다. 근데 요즘에는 보니까 크게 많이 그 활용을 제대로다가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예, 아무튼 뭐 건물 자체가 그런 꿈을 안고서는 지어졌다는 거, 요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면 뭐 건물 자체도 크고 멋지게 져져 있고, 그리고서는 그 주변에 환경 이렇게 조성해 놓은 거, 이런 것들도 참 그 아름답게 잘 그 설계를 잘했어요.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오셔서 또 이렇게 이런 데 와서 이렇게 같이 데이트하고 또 이렇게 걷고 이야기를 주고받고 하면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지내보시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저 연못도 보이시죠? 주변에 이렇게 다 연못 크게 이렇게 해놓고 잘 꾸며놓은 놨어요. 이제 활용의 가치가 지금 보면은 크지 않아서 그렇지 아주 뭐 잘 꾸며놨습니다.